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업데이트 상세 안내가 떴습니다. 혹시나 추가된 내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번 살펴보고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라이브 선수 능력치 업데이트에서는 뭐 선수 명단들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확인하시면 되겠고요. 어, 포특 step up 이벤트 관련해서 사전 안내에서는 요 세 가지 내용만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. 어, 미션을 통해 가지고 이 드래프트권으로 계속 뭐 랜덤 갱신 뭐 요런 느낌으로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포지션을 맞춰줘야 된다. 근데 얼리 스타트 사진 추가는 뭐 기존에 어, 언급했던 선수들 어, 다 이렇게 사진 추가되니까 확인하시고요. 자, 훈련 카드의 경우에는 사 레벨까지 요구하지 않고, 예, 사 레벨부터 칠 레벨까지는 이렇게 어, 양이 줄어들었다는 거 확인하시고요. 강화 카드의 경우에도 육백오십에서 이 사백으로 줄었다. 예, 요것도 되게 육백오십도 되게 많이 들어가는 그 양이거든요. 오성을 넣으면 많이 뭐 채울 수 있겠지만은 오성을 더 강화할 때 필요하시니까. 예, 근데 이렇게 바꿨다는 거. 솔직히 포인트 같은 경우는 뭐 비싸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, 그리고 이제 주마다 이제 무료 갱신 한번 해주는 거, 뭐 요거는 이제 기존에 또 알려드렸으니까 확인하시면 되겠고요. 예, 인게임 연출 같은 경우도 크게 뭐 이렇게 내용이 추가되거나 그런 건 없네요. 기타사항에 보시면 요게 좀 중요합니다. 최근에 이제 그런 사건이 있었죠, 그죠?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 각성 잠재력 변경 관련해서 이 오류가 터졌고 그 오류를 악용을 해가지고 계속 변경을 시도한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. 유저분들에게 사과의 말씀을 드림과 동시에 골글 각성 재설정권을 다 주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요게 어, 지급이 되는 것 같아요. 과연 이 삼 레벨, 각성 삼 레벨의 이 추가, 추가 이 잠재력도 변경을 시켜주는 것인가? 네, 결국 각성 추가 효과라고 이렇게 단순하게 명시를 해놨는데 어, 각성을 하면서 얻을 수 있는 효과들, 그럼 삼 레벨도 포함이거든요. 네, 그래서 모든 단계의 이 각성 뭐 추가 잠재든 각성 잠재든 각성 잠재 추가든 간에 다 해당되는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. 요거는 내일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는 삼육구 다 되는 것 같은데, 자, 퍼블리시티는 아, 한화 장운호 선수만 뭐 해당된다는 거. 어, 지금 좀 중요하게 다뤄봐야 될 것은 이 포특 관련한 이제 내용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얘가 제가 요거는 내일 이벤트가 나오면 좀 더 자세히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골글 각성 잠재 효과 변경권 어, 드디어 주어진다는 거 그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